삼천오백십일 번째입니다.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잔업합니다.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잔업합니다. 잔업하면 잠 못 잔다며. 언제 꿈을 꾸나? 한창 젊었을 때 비록 사무였지만 잔업 꽤 해봤다. 밤새워 계산기 두들기다 다음날 똑같이 내 일에 푹 빠졌다 파김치대고. 그래도 그땐 젊기나 했지. 힘도 있고 패기도 있었으니. 암만 그래도 몇 날 며칠 밤낮 없이 일하다 보니 몸이 마음이 삐걱거리더라. 누가 그랬지? 야간 작업이란. 야간 작업이란 거 발암물질 중 일 급이라고. 근데 지금도 삼 교대로 밤 홀꼴딱 새며 일하는 사람들 많지. 그렇다고 충분한 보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불규칙하게 몸 긁고 마음 놀리다가 알게 모르게 얼마나 속으로 상할까. 산업이든 뭐든 패기 넘치게 일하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미래를 위한 준비라도 되면 다행인데 미래나 꿈은커녕 평생 그리 잔업하다 날 새는 거 아닐까. 앞뒤로 답답한 세월만 속절없이 가는구나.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잔업합니다. 잔업하면 잠 못 잔다며 언제 꿈을 꾸나.